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19년 1월 10일 목요일이 됩니다. 점심시간에 잠시 짬을 내서 유튜브에 올릴 초음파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생님한테 소개될 증례는 80세 남자에서 췌장 미부의 장액성 낭성 종양이 의심되고 또 우측 신장의 집합계 중복, double pelvis죠. 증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제가 하는 용초사를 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용초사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2016년 1월부터 시작돼서 지금 제29기가 진행됩니다. 29기는 2019년 1월 5일부터 1월 19일까지 진행되는데 오늘 1월 10일 목요일은 오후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소화관, 특히 충수를 중심으로 또 이민영 쌤이 초음파 교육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또 상복부 스캔하고 갑상선 hands-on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용초사 제31기 회원을 모집합니다. 용초사 제31기는 2019년 2월 23일부터 3월 5일까지 진행됩니다. 지금 많은 분이 등록하셨습니다. 등록하셨고 지금 또 문의가 오기 때문에 지금 등록하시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2월 23일부터 3월 5일까지 서울 서부역 맞은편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용초사는 실습 위주로 초음파의 초보 선생님들이 오십니다. 대부분 오시는 분이 반 정도가 봉직의 또는 펠로우 선생님이고 반 정도가 개원이신데 대부분 다 초보 선생님입니다. 용초사를 거친 선생님들의 한마디로 제 말씀하시면 대부분 다 초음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총초사에 이수하신 분은 나중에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의 회원이 돼서 초음파의 전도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단톡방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저희 병원의 초음파 증례를 보내드립니다. 아무쪼록 한번 용초사 회원이 되시면 영원히 저하고 초음파로 통한 인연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hanmail.net로 연락해 주십시오. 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증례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증례는 이분은 이제 80세 남성으로 수개월 전부터 발생한 소화불량, 상복부 둔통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췌장 미부에 1.2 곱하기 0.9cm 크기의 분엽상 경계를 가지는 다발성 낭종으로 구성된 낭성병변이 관찰되었고 장액성 낭성 종양 serous cystic neoplasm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우측 신장에는 신동 에코, renal sinus echo가 신실질 조직에서 둘로 갈라져 보이져 있고 이것은 집합계 중복, duplication of collecting system으로 생각이 됩니다. 복부 CT 검사에서 췌장 미부에 1.3cm 크기의 장액성 낭성 선종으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측 신장의 중복 신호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초음파 영상을 한번 확대해서 선생님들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입니다. 좌측 간이죠. 좌측 간이고 나이가 드니까 portal vein wall echo 좀 두꺼워졌습니다. 요거는 IVC ligamentum venosum S1, S2, S3가 됩니다. 다음에 left portal vein의 심하부 횡단 스캔입니다. Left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여기 2번, 3번 portal vein, ligamentum venosum, 여기 S1, S1, S2, S3가 됩니다. 다음 영상은 S1 부분을 보는 영상이고 요거는 S4를 보는 영상이 됩니다. 양쪽 portal vein입니다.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입니다. 다음에는 GV를 보고 있습니다. GB. 그 다음에는 GV의 단축상입니다. 환자가 가스도 많고 체행이 조금 있어가지고 초음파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이 보입니다. 다음에는 portal vein이 있죠. 이쪽이 right liver의 dome 부분이 되고 다음에는 쭉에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이 보이고 요거는 posterior inferior, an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portal vein입니다. Right liver의 subcostal scan입니다. Right liver의 posterior inferior portal vein, 요쪽이 posterior superior portal vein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에서 GV를 관찰했습니다. GV의 wall thickening이나 GV 종대나 GV 내의 결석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Extrahepatic portal vein 0.6cm로 정상 범위 내로 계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이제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 posterior superior portal vein입니다. Intercostal scan입니다. 요거는 right hepatic vein, 요쪽은 posterior inferior, 요쪽은 posterior superior 영역이 됩니다. 그 다음에 right liver의 lower portion, kidney하고의 대조상입니다. 특별한 이상은 안 보입니다. 자, kidney 장축상을 보니까 이쪽이 upper하고 lower 쪽이 신실질에서 갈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발생학적 그 anomaly로서 right kidney 우쪽 아래쪽에 collecting system이 따로따로 있는 겁니다. 칼라 도플라에서 여기에 신실질 안에 혈류 신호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이 upper 쪽이고 이쪽이 lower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upper 쪽에 종단상, 횡단상이고 그 다음에 요건 중간 부분 절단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쪽은 lower 쪽입니다. Lower pole, lower 쪽이죠. 그래서 이거는 중복 신호입니다. 다음에 pancreas를 보고 있습니다. SMA, SMV, splenic vein, pancreas의 head, neck, body, tail입니다. Pancreas head 부분을 이렇게 관찰했습니다. 특별한 이상 안 보이고 tail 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multiple cystic 병변입니다. 요 자세히 보시면 작은 cyst들이 모여 있고 이렇게 margin이 irregular한 특징입니다. Lobulate. 그래서 serous cystic neoplasm으로 의심이 됐습니다. 자, pancreas body 부분, 그 다음에 neck uncinate 부분, pancreas head proper 부분 이상 없고 tail 부분에 여기에 pancreas의 multiple cystic lesion들이 보이는 병변입니다. Tail 부분이죠. 예. 그 다음에 left kidney 정상, left kidney 단축상, spleen 정상입니다. Pancreas의 이렇게 tail 부분에 multiple cystic lesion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를 CT를 찍어 봤습니다. CT를 확인했습니다. CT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CT 사진입니다. 예, 동맥기 영상이죠. 여기에 보시면 pancreas의 낭성병변 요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부터 tail 쪽에 낭성병변이 보이고 요것도 요게 pancreas cystic neoplasm입니다. 요 위에서부터 차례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pancreas cystic neoplasm enhance 패턴에는 보이지 않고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serous cystic neoplasm으로 생각하고 추적 초음파 검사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에게 보내드리는 초음파 스캔법 DVD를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DVD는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지금 구입하고 있습니다. 이 DVD 샘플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right liver의 subcostal 스캔법에 하고 하면서 눕혀야 되죠. 눕혀야 이 위쪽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한번 posterior superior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눕혀가 배를 불룩하게 한번 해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는 관찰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배를 불룩하게, 야, 나와서 화면을 다시 배를 불룩하게 posterior superior 나오니까, 자, 여기에 나왔죠. 야, 요겁니다. 자, 여기에 posterior에서 요렇게 갈라지고 요렇게 갈라졌죠. 요 부분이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이, 여기 posterior inferior입니다. Posterior inferior 6번이고 요거는 posterior superior. 왜 superior는 횡격막 쪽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summarize를 해보겠습니다. Posterior inferior 사진하고 posterior inferior 보겠습니다. 자, posterior inferior probe를 자, 이 probe 위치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 posterior inferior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영상은 요렇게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posterior superior를 보겠습니다. 자, probe 위치를 한번 봐주십시오. 배를 불룩하게 하면 probe를 조금 oblique하게 하고 좀 눕혀야 되죠. 자, 여기 보십시오. 눕히고 oblique 영상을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요거는 6번이고 요거는 7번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subcostal scan을 마쳤습니다. 그 다음은 hepatic vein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hepatic vein. 자, 배를 불룩하게 하시고 hepatic vein freeze 했습니다. 자, hepatic vein을 볼 때는 probe를 많이 눕히게 되겠습니다. 눕히게 되면 횡격막이 보이고 요것이 middle hepatic vein, 여기 right hepatic vein이 됩니다. Right hepatic. 그러면 middle hepatic vein left lobe와 right lobe를 나눴고 right hepatic vein right lobe의 anterior과 posterior를 나눴습니다. 그러면 여기 anterior 중에서 요 부분은 anterior inferior입니다. 이 지금 보이는 portal vein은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anterior superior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을 경계로 이쪽은 anterior inferior, 이쪽은 anterior superior입니다. 횡격막 쪽이니까요. 여기는 왜 돼요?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초음파 스캔법 DVD입니다. 지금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저희 DVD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DVD 구입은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053-743-2089, 010-4531-2089, ilbongkm hanmail.net로 연락하시면 택배로 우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출간한 책을 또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갑상선 경부의 초음파 진단 책입니다. 일본에서 출간한 책인데 제3판에 번역을 했습니다. 저하고 대구의 선호 속시원내과 박선호 쌤, 또 영남대학의 외과에 계시는 그 사공미 쌤 같이 했습니다. 책이 아주 사진도 선명하고 내용도 아주 충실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경부하고 갑상선을 초음파를 공부하시는 분한테 꼭 추천하고 싶은 책이 되겠습니다. 책의 구입은 메디안북입니다. 메디안북에서 출간했고 메디안북의 전화번호는 02-732-4981, 02-732-4981입니다. 일로 전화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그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메일 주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www.mcbooks.co.kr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일로 연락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이 추천한 책으로 아까 DVD로 초음파 공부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